실내 들어가서 답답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더 예쁘지 또. 어, 이렇게 해서 또 밖에 나가서 추울 때 목도리 안 해도 되잖아. 그러니까 잠그시면 돼. 어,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요거 여러 모로 활용 가능한 아이들. 살짝 이렇게만 하셔도 되게 예쁘죠. 요거 지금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. 가격이 만 칠천팔백 원이야. 만 원대야. 깜짝 놀랐죠? <laughs> 만 원대로 지금 제가 보고 가격 보고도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 지금 만 칠천팔백 원이고 가단이 여기가 사이즈가 되게 좋게 나왔죠. 널널하죠? 오십사. 여기가 오십사요. 오십사면은 뭐 백팔, 백오가 넘어가니까 사이즈 되게 여유있고, 총장도 보시면 이렇게 내리면 오십팔이에요. 거의 육십에 가깝기 때문에 총장도 짧지 않아. 그래서 그냥 오십일 번 그레이, 요거 퍼플, 제가 입고 있는 거 오렌지, 이렇게 만 칠천팔백 원에 주문해 보시면 이렇게 차콜, 브라운 이렇게 두 가지 갖고 왔는데, 자, 모지개 느낌 그대로. 완전히 비싼 바지 그 그대로, 그 느낌 그대로. 그리고 얘의 장점, 허리가 굉장히 여유가 있어. 자, 삼십육부터 시작해 얘는 허리가. 자, 삼십육부터 시작해서 얘가 뺑뺑하지 않아요. 언니들 뺑뺑한 거 엄청 싫어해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원단 자체가 되게 두껍고 뻣뻣한 아이들은 입었을 때 보시면 여기가 너무 부해. <coughs> 원단 자체가 부하고 여기가 뺑뺑하거나 뻣뻣한 애들은 입고 벗기도 되겠는데 얘는 굉장히 편해. 그리고 허리가 삼십육부터 시작해. 제가 그래서 항상 삼십삼, 삼십이, 삼십삼부터 시작하는 애들은 약간 어, 늘리긴 하지만 부드러움이 조금 더 차이가 있는데 얘는 삼십육부터 시작하는데 오십까지 늘어나. 보시면 다리통 하나, 힙도 힙 봐봐. 이만해. 아이고, 옆으로. 자, 힙도 이만해. 자, 육십사 번 요거는 차콜 이만 오천팔백 원 참 가격. 이만 오천팔백 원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냥 혹바지, 그냥 혹바지 하나 사셔도 삼만 원대부터 시작하잖아요. 제가 청, 항상 말씀드린 게 청바지나 이런 거, 혹바지, 그냥 여름바지 이런 거 구매하셔도 거의 삼만 원대부터 시작하는데 얘 지금 모직이라 했잖아요. 안에 융기모예요. 근데 이만 오천팔백 원. 자, 이만 오천 대 요거 있죠. 가져가시면 완전 득템. 입어주시면 돼서 총장 오십구, 가단 육십, 가격이 미쳤잖아. 만 이천팔백 원. 육십육 번 차콜 아이보리. 자, 요거 가격 만 이천팔백 원. 가단이 그냥도 오십사야. 언니들 보시면 가단도 그냥 오십사야. 자, 제가 안 늘렸을 때, 안 늘렸을 때 오십사야. 자, 그러면 얘가 백오 넘어요. 사이즈가. 자, 총장 오십구, 거의 육십에 가까워. 지금 레드. 자, 그리고 조금 더 가단 작아 보이고 젊어 보이는, 한 얘는 약간 폴로 느낌도 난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네이비. 일 번. 자, 총장 오십구, 가단 오십사, 신축성 아주 좋고요. 자, 이렇게 사십팔 번으로 블랙, 아니 블랙인다. 레드, 요거 네이비, 요거 차콜, 이렇게 세 가지. 특가 바지야. 만 천 원. 자, 그리고 물론 특가라 그러면 주머니가 없더라고. 싸, 싸게 뭐 나가면 근데 우리 다 주머니 있지. 얘는 왜냐면 여기 거니까. 여기 거니까. 음. 자, 주머니 양쪽에 다 편하게 들어가 있고요. 통이 딱 적당해서 안에다가 뭐 안 입고 그냥 요것만 입어도 되게 따뜻해. 되게 따뜻하게 그냥 부드러워. 일단은 움직이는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언니들이 뭐.